Worldwide Invest Group 인디. 주변 상권 최고의 인프라를 누리기에 충분한 입지의 수완브리움. 기존 아파트와는 다른 개방감과 공간 구획을 선보인 내부는 간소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과 삼 층까지 트인 천장은 공간의 풍요로움을 선사하며 커튼월 형식의 유리창이 유럽의 고급 주택의 이미지를 연상케 합니다. 지역 최초 세대별 단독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여 자연 친화적인 고품격 주거단지의 완성도를 높이며 모던하고 감각적인 외관 디자인과 각기 다른 매력을 품은 세대별 개인 정원이 단지 풍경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박공 모양으로 비스듬히 씌어진 지붕 바깥쪽의 태양광 집열판과 그 일부를 처마 형식으로 배치하여 탄생한 활용도 높은 서비스 공간인 옥탑. 에너지 절약과 차별화된 디자인이 합쳐져 개성 있는 주택 생활을 꿈꾸는 이들을 위한 이색 공간이 탄생하였습니다. 부티크 스테이 더 힐링 라인. 큐브 스타일의 건물에 원색의 컬러를 입히는 포스트 모던 디자인은 펜션보다는 해외의 부티크 풀빌라의 모습으로 여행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국내 숙박 수준을 끌어올리며 해외로 떠나려는 여행자들을 국내로 끌어들이며 국내 여행과 펜션에 대한 여행자들의 인식을 바꿔놓았습니다. 각 세대별 개인 수영장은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객실 내 히노키탕에서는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한눈에 볼 수 있어 고객들에게 편안한 휴식의 시간을 선사합니다. 컨테이너와 전면창을 활용한 독특한 외관과 유명 작가의 작품을 보유하고 있는 갤러리 카페 모니크. 국내 풀빌라 시대의 선두에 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더 힐링.
관광자원이 풍부한 무안에 위치한 파티나인. 커플을 위한 룸부터 가족, 단체 여행객을 위한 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모던하고 독특한 외관과 세련된 객실 인테리어는 젊은 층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개별 수영장과 제트스파, 바비큐 시설을 갖추고 있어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톱머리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한 파티나인은 자연이 주는 예술작품인 일출과 일몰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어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펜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중심 상업시설이 밀집한 최고 핵심 상권에 위치한 라온 빌딩. 지상 사 층 총 열두 개 유닛으로 주변 트렌드에 맞는 건축 디자인과 칠십팔 퍼센트의 높은 상가 전용률과 공간 확보가 극대화된 내부 설계를 통해 이천십육 년 전체 유닛을 성황리에 분양 완료하였습니다. 리노베이션을 통해 다시 태어난 전주 한성아파트. 이십사 평형 사십 세대 두 개 동의 아파트를 법정지상권과 유치권, 지분, 소유권 분쟁 등이 혼재된 대표적인 복합 특수 물건 사례로 경매를 통하여 토지를 매입한 후 입주자와 협의를 통하여 건물을 매입하는 형식으로 법적 분쟁을 해결하였으며 리노베이션을 통해 공간의 가치를 높여 재분양에 성공하였습니다.
갈수록 타운하우스가 중소형 평면으로 실속화되는 추세에서 대형화, 고급화 전략을 선택하여 전 세대를 성황리에 분양 완료한 수완 브리움 타운하우스에 대하여 지역 주택시장의 패러다임을 이끌었다는 언론의 극찬이 쏟아지며 신흥 기업으로서의 화려한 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의 예술을 더해 장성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른 더 힐링나인, 완도 여행 지도를 새롭게 그린 완도 나인오션, 자연경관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합쳐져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파티나인까지 Worldwide Invest Group 인디의 발자취에 수많은 언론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Leaky faucet, creaky floor. We don't even own a bathroom door. The sofa set is nothing to be jealous of.
시대에 걸맞게 트렌디하지만 유니크한 인디만의 색을 더해 완성된 당신의 가치를 디자인한 공간.
We don't have a lot, but there's no shortage here for love. Whoa, whoa, oh, oh, all the pennies in the wishing wells, all the diamonds Tiffany's could sell, all the riches put together, all the sunny California weather could not make me love you any better.
언제나 세상을 앞서가는 당신의 품격에 걸맞는 라이프. Worldwide Invest Group 인디와 함께라면 누릴 수 있습니다.
You could give me all that I request. And if you fancy, darling, be my guest. But I'll take less if more means having less of you. Who needs sequin shoes or private jets to Kathmandu?
일상을 잠시 접어두십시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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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e pennies in the wishing wells, all the diamonds Tiffany's could sell, all the riches put together, all the sunny California weather could not make me love you any better.
가족, 연인과 함께 여유롭고 달콤한 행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유, 낭만, 여운이 있는 부티크 스테이 월드와이드 인베스트 그룹 인디에서 로맨틱한 사랑에 빠져보십시오.
I don't need your money Just your kisses and your funny faces, which I miss when you're away. I cry into my pillow, stay up late until you bring me take out. We make conversation all ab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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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e pennies in the wishing wells, all the diamonds Tiffany's could sell, all the riches put together, all the sunny California weather, all the pennies in the wishing wells, all the diamonds Tiffany's could sell, all the riches put together, all the sunny California weather could not make me love you any better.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 무언가를 비우기 위해, 혹은 삶의 영감이 필요한 당신을 위한 힐링 공간. 풍요로운 대자연의 풍광 속에서 즐기는 스파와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산책, 에메랄드빛 바다, 그리고 겨울에도 즐길 수 있는 수영장 등의 이색 체험 공간은 당신의 삶에 또 다른 영감과 여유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Leaky faucet creak. Respect me, respect me, infect me with your love. Respect me, infect me with your love.
가장 행복한 순간을 더욱더 찬란하게 밝혀줄 공간. 누구나 원하지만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특별함. 당신을 위해 준비된 단 하나의 유니크한 공간을 Worldwide Invest Group 인디가 선사합니다.
주식회사 인디산업개발 설립, 전주 한성아파트 시행, 나인오션 빌리지 조성, 파티나인 빌리지 조성, 수완브리움 타운하우스 시행, 더 힐링나인 빌리지 조성, 첨단 라온빌딩 시행. 당신에게만 허락된 아름답고 포근한 예술작품과 같은 공간, Worldwide Invest Group 인디가 당신께 선사합니다. The Worldwide Invest Group 인디.